에스피소프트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방앗간 여러분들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에스피소프트 지난주 장마감하고부터 오늘까지 지금 무슨 이슈 나옵니까? 에스피소프트가 조만간 주식 교환을 통해서 누구를 흡수한다? 유호스트라는 기업을 흡수하는데, 이거 뭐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은 예전에 LG U+에서 갈라나온 회사예요. 18년도 이후에 적자가 한 번도 나지 않은 아주 알짜 기업입니다. 어쨌든 에스피소프트가 잘 흡수하는 거예요. 왜? 마이크로소프트 관련해서 관련 있는 애저, 특히 마이크로소프트의 애저랑 관련 있는 그런 클라우드 기업이기도 해서 우리 에스피소프트랑 잘 어울리는, 그러니까 인수합병 호재가 나온 겁니다. 그런데 분명히 호재인데 주가가 올라가다가 빠져버리네. 이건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 차트적으로. 지금 저희가요 이 자리에서 슬금슬금 올라가고 있었지 않습니까? 하지만 급등이 나오기에는 어려운 자리이기도 해요. 왜? 지금 위에 올라가면은 누가 팝니까? 위에 지금 있잖아, 2만원대에서 여기 물려 계신 분들 엄청 많아요. 아직도 한참 많습니다. 왜? 4, 5월, 5월달 한 달이 넘게 지금 쌓여있는 이 매물대, 우리가 2만원 위로 올라가면은 이분들 본전가에 오시면 다 팔고 나가세요. 그래서 지금 어떤 현상이 일어난다? 갈만 하면은 자꾸 찍어 눌리는 거야. 왜? 이분들이 다 파시거든요. 근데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지금 여기 위에 들고 계신, 물려 계신 분들께는 죄송하지만은 우리가 이제 앞으로 나아가려면은요, 제가 다음번에 얼마 간다고 말씀드렸습니까? 검은색 선까지 어디에 걸려있다? 27,000원까지 우리가 전고점 딱 여기 전고점 27,000원까지 더 갈 건데, 우리가 27,000원까지 올라가려면 누구를 넘어가야 됩니까? 1차적으로 여기 2만원대 4월달 5월달 이 고점을 이거를 다 잡아먹고 이분들 청산시키면서 올라가야 된단 말이에요. 이분들 청산시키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사실 오늘 이 자리가 아쉬운 거는 밀려서 아쉬운 게 아니라 거래량이 안 터져서 아쉬운 거예요. 지난번에 6월달 급등했을 때 이 자리처럼요, 거래량이 확 터져줘야 돼요. 그게 무슨 말이냐? 거래량이 터졌다. 위에서 들고 계신 분들이 다 팔고 나갔다는 의미거든요. 이거 다 잡아먹고 올라가야지. 그래야지. 지금 세력들 뭐하고 있다고요? 얘네들 제가 5월달에 이거 15,000원 저가 찍고 다시 6월달에 올라갈 거라고 정확히 봐드렸지 않습니까? 뭘 보고 알 수 있다? 세력들이 들어와가지고 매집하는 거 보고 알 수 있다. 이 세력들 상장하고 나서부터 들어와가지고 작전하는 놈들입니다. 세력들의 작전 아직 안 끝났다. 뭘 보고 알 수 있다? 얘네들이 매집해서 들어온 자리 있는데 팔고 나간 자리가 없으니까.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거 여러분들 봉만 보시면 죽는 자리거든요. 마치 여러분들 혹시나 이때처럼 되지 않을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면은 제가 확실하게 잡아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한테 분명히 팔고 사라고 제가 알려드렸지 않습니까? 제가 뭐 이제 와가지고 딴 말 하는 게 아니라 분명히 옛날 영상에 다 올라가 있습니다. 보시죠? 5월 17일 날에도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미 저기 차트 깨진 날에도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19,000원 할 때도 또 여기서도 먹고 두 번 먹고 즐거운 추억 많습니다만은 어쩌겠습니까 여러분들. 저희가 그렇다고 에스피소프트를 15,000원까지 이 손실까지 감수하면서 저희가 뭐 두 달, 세 달 보유할 그런 의리는 없잖아요. 거기까지 할 필요는 없는 겁니다 여러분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종목과 사랑에 빠지실 필요는 없는 거예요. 뭐 제가 한 말은 아니고 뭐. 그리고 5월 14일입니다. 저희 2만 1,000 위에 있을 때도 제가 여러분들 지금의 상황에 대해서 마음의 준비를 하셔야 된다고 저는 제가 본대로 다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서 못 가잖아요. 못 가면 어차피 이 차트 무너집니다. 어차피 차트 여기서 못 가면 무너지는 자리이기 때문에 왜 이게 영원히 행복할 수는 없어요. 어차피 세력들이 당장에 올려줄 생각이 없으면 작살나서 15,000원까지 내려갈 자리니까 어떻게 하자고요? 팔고 타점 나올 때까지 기다렸다 다시 잡자고요. 그런데 저 얘기는 저는 제가 5월 달에 계속 말씀드렸던 얘기입니다. 그러면 앞으로도 제가 여러분들 봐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걱정하시는 구간 뭡니까? 이렇게 박살 날까봐. 이렇게 박살 나는 구간, 이제 좀 올라간다 싶더니 작살 나는 이 하락 추세로 나오는 이 변곡이 두려우신 거 아닙니까? 이거 제가 확실하게 잡아드리겠습니다. 지난번에도 제가 여러분들 5월 달에 확실하게 잡아드렸죠. 지금 구간 저는 팔지 말고 다시 사라고 말씀드렸지만 그래도 불안하신 분들 저한테 연락 한번 꼭 주십시오. 위에 연락처 보이실 겁니다. 010-6541-5051입니다. 위에 연락처로 저한테 방아라고 연락 한 통 보내주시면은, 이거는 왜냐면 제가 장중에 실시간으로 보내드려야 의미가 있습니다. 이게 팔아야 될 때 빨리 팔고 대응을 해야지 방송으로 올려드리면 늦어요. 그래서 저한테 실시간으로 타점 받아가실 분들은 저한테 방아라고 문자 한 통 꼭 보내주시면 제가 반드시 챙겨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뭐 저 타점 나오는 거 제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린다, 그거 제가 말씀드린 거고, 그래서 지금 구간 불안하신 분들 저한테 연락 한 통 꼭 보내주십시오. 자, 그러면은 지금 에스피소프트 자리에 대해서 중요한 건 제가 다 집어드렸고, 그러면은 이 세력들이 어떤 방식으로 매매를 하는지 얘네들 수법에 대해서 좀 더 짚어드리겠습니다. 세력들은 이렇게 매매합니다. 제가 예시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신성 델타테크라는 종목입니다. 초전도체 테마주 대장이었죠. 세력이 지난 12월 15일 날에 매집을 한 거를 제가 포착을 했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과 매매를 들어갔는데요. 근데 세력이 15일 날에 샀는데 바로 직전에 13일 날에 급락을 했어요. 뉴스로 초전도체 끝났다 이런 식으로 막 뉴스가 나왔거든요. 네, 보이시죠? 12월 13일에 나온 뉴스입니다. 이 축제는 끝났다, 초전도체 근거 없다 하면서 신성 델타테크 12월 13일 날에 심지어 장 끝나고 이런 뉴스가 막 쏟아졌습니다. 기억나시죠? 그게 불과 이거래일 저 이날인데 지금 뉴스에서 막 초전도체 이제 다 끝났다 이러고 있는데 세력이 샀어요. 그러니까 뉴스랑 반대로 하는 거죠. 세력은 샀단 말입니다. 굉장히 수상하지 않습니까? 저도 굉장히 수상하다고 생각해서 이날 여러분들과 함께 들어갔죠. 제가 진짜 12월 15일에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이거는 문자 바다라고 하는 네이버에 검색해서 나오는 문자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는 사이트 진짜 있습니다. 검색해서 나와요. 신성 데타테크 이렇게 매매 관점 잡아드렸고, 보시면은 010-6541-5051 제 위에 있는 문자 번호랑 똑같죠? 저한테 이 번호로 방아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제가 이렇게 419명 구독자분들에게 보내드렸습니다. 얼마에 사서 얼마에 이렇게 관점 적어드렸고요. 이거 왜 사냐? 테마주 변곡점이니까 세력이 매집을 다 했고, 그냥 매집하는 것도 아니고 뉴스로 역행해가지고 매집하다. 굉장히 수상하다. 뭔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날 15일 날에 세력이랑 저희랑 제가 오후 13시경에 보내드렸던 것 같은데 같이 들어가고 나서 이날 12월에 연말에 무슨 일이 있었냐? 갑자기 그냥 막 아침부터 오르기 시작합니다. 뉴스가 나왔어요. 26일 날에 크리스마스 다음 날이죠. 왜 올랐냐? 김현탁 교수님께서 이제 초전도체 논문 발표 자료 확정이 됐다. 그런 호재죠. 대형 초전도체 관련 호재가 나오면서 초전도체 안 끝났다, 뻥 아니다 라는 뉴스가 나오면서 이렇게 상승 시도가 나왔던 그런 모습이고, 이 뉴스가 나오고 나서 또 계속 올라요. 그리고 도중에 보면은 1월 5일 날에 또 이런 뉴스가 나옵니다. 보시면은 1월 5일이거든요. 1월 5일 날에 이런 뉴스가 나와요. 퀀텀 에너지 대표 이석배 대표님께서 연세대에서 초전도체 개발 계획을 밝힌다. 퀀텀 에너지 어디서 들어봤지 않습니까? 신성 데타테크가 왜 초전도체 관련주로, 왜 초전도체 테마 대장주가 됐습니까? 자회사 LNS 벤처 캐피탈을 통해서 이 퀀텀 에너지 연구소 지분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 이력이 부각이 돼가지고 신성 데타테크가 초전도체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테마의 근본입니다. 테마의 근본인 여기서 이석배 대표님께서 초전도체 개발 계획 자신 있게 밝히시니까 아, 초전도체 안 끝났다, 살아있다. 그게 1월 5일 여기였습니다. 이렇게 뉴스가 계속 나와요. 12월에 호재 나오고 1월 달에도 호재 계속 나오고. 그런데 뉴스 나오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세력은 팔았어요. 제가 파란 화살표 나오면은 세력이 익절한다 이 뜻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세력이 팔았습니다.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았어요. 근데 다 판 게 아니에요. 저희도 이날 분할 익절을 진행했습니다. 저희도 여기서 사가지고 두 배 조금 안 되게 이때 한 80% 정도 그 정도 됐던 것 같아요. 분할로 이렇게 제가 장중에 대응을 해드렸고, 이래서 뉴스 보고 들어가면은 늦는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막상 뉴스가 나오고 나서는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갔어요. 여기서도 뉴스 보고 한 번 더 올랐지만은 여기서 파셨으면 다행인 건데 더 갈 줄 알고 홀딩하신 분들은 세력이 팔아 제껴가지고 밀렸어요. 저희는 뉴스 보고 안 들어갔지 않습니까? 뭘 보고 들어갔습니까? 세력이 사는 거 보고 들어갔습니다. 이 세력이 여기서 왜 샀겠어요? 아까 봤죠? 여기서는 뉴스에서는 말입니다. 초전도체 다 끝났다 이렇게 막 떠들어댔던데 반대로 한 거예요. 세력은 여기서 샀단 말입니다. 얘네들이 뭘 믿고 샀겠어요? 이거 나올 줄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이 호재 퀀텀 에너지 연구소에서 그런 발표할 줄, 뭐 대표님께서 교수님께서 초전도체 살아있다라고 발표 나올 거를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알았으니까 이런 자리에서 자신 있게 살 수 있었던 거예요. 아니면은 모두가 지금 아 초전도체 끝났다 다 팔아야지 모두가 절망하는 시점에서 도대체 무슨 배짱으로 여기서 세력이 이만큼이나 이렇게 샀겠습니까? 우리가 말로는 절망할 때 사서 환호할 때 팔아라라고 하죠. 근데 막상 그렇게 하기 어려워요. 왜냐면 절망할 때는 막 안 좋은 비관론만 다 나오고 환호할 때는 와 좋은 얘기만 나오거든요. 근데 세력은 반대로 합니다. 절망할 때 사가지고 여러분들 박수 칠 때 팔아요. 얘네들은. 저희는 세력이랑 똑같이 매매합니다. 세력이 살 때 같이 들어가서 팔 때 저희도 같이 분할로 먹고 나와요. 제가 목표가 10만원 잡아들었는데 제가 생각한 목표가보다 더 올라갔어요. 뭐 제가 목표가를 정확히 맞출 수는 없죠. 하지만은 흐름은 이렇게 흘러갑니다. 세력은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고 있어요. 여기 중간에도 다 마찬가지예요. 중간에 초전도체 뉴스 나오면 또 오르고 올라가면 세력이 또 팔고 여기서도 이제 조만간 또 팔 거예요. 목표가 이제 초과 달성했으니까 세력이 팔려고 하겠죠. 정보는 말입니다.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 자체는 평등하지가 않아요. 정보는 불평등합니다. 신성 데타테크 이런 호재가 나올 거라는 거 누구는 알고 있고 누구는 몰라요. 저도 몰랐어요. 하지만은 이걸 알고 있는 사람들이 움직이는 거를 보고 이 세력들이 움직이는 거 보고 제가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들어간 거예요. 제가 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SFA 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저희는 이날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세력이 타점 나오는 거 확인하고 매집했거든요. 이날 뭘 보고 들어갔냐? 이거 제가 SFA 반도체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보내드린 문자 내역입니다. 1월 19일 날에 보내드렸고요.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관점 잡아드렸을 때 변곡매매 세력이 매집한 이제 반도체 종목 SFA 반도체 기업 내용도 좋아요. 좋은 기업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런 기업 내용만 가지고 매매하기보다는 좋은 기업 중에서 세력이 이제 매집해서 곧 변곡이 나올 이런 종목 타점 잡아서 여러분들께 드렸던 거고요. 날짜 1월 19일 오전 11시에 이제 보내드렸었고요. 이제 462분께서 받아가셨습니다. 자, 1월 19일이면 요 날이죠. 요 날 이제 세력이 살 때 저희도 같이 들어갔다는 거 알려드렸고요.
근데 사고 나서 바로 급등이 나왔습니다. 근데 그냥 급등이 나온 게 아니라 굉장히 수상한 뉴스가 나오면서 같이 올라갔어요. 23일 장 끝나고 나서 24일부터 해가지고 뉴스가 막 쏟아지기 시작해요. 어떤 뉴스였냐? 지난 1월 24일 날에 나왔던 뉴스입니다. SFA 반도체 두산 인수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인수합병 엄청난 호재잖아요. 두산그룹에서 SFA 반도체 인수하는 거 아니냐 이런 뉴스가 나오는데, 물론 공식적으로 회사에서는 그런 검토하고 있지 않다라고 부정을 했습니다만은 부정해도 주가는 더 올랐죠. 그런데 여러분들 세력은 말입니다. 뉴스 나오고 바로 그 다음날에 팔고 나가버렸습니다. 세력이 과연 여기서 뭘 보고 들어갔을까요? 두산 인수설 나올 거 모르고 이 자리에서 잡았을까요? 아니 도대체 음봉으로 이렇게 쭈루룩 밀리는 이 자리에서 뭘 보고 세력이 이렇게 자신 있게 들어갔겠습니까? 저는 물론 이 세력이 누군지 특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거는 금융감독원만 할 수 있는 거고요. 이분들이 사실 누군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누구신지는 몰라도 SFA 반도체 뭐 내부 관계자인지 두산 관계자신지 몰라도 어쨌든 누군가는 이 호재를 미리 알고 있었고 그분들이 이렇게 세력으로서 시장 영향력을 행사했기 때문에 저한테 포착이 되신 겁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주식시장에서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는 평등하지 않습니다. 누군가는 SFA 반도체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두산그룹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알고 있어요. 알고 있는 사람들은 미리 살 수 있습니다. 흔히 그렇지 않습니까? 뉴스 나오고 사면 늦는다. 반은 맞고 반은 틀려. 뉴스 보고 사셨어도 여기서 잘 팔았으면 단타로 잘 먹고 나오셨겠지만 대부분의 경우 이렇게 제때 못 나오셔가지고 힘들게 얻은 수익이 제자리로 돌아가는 일도 비일비재하죠. 왜 비싸게 주고 사십니까? 저희랑 같이 세력이랑 제일 싸게 사자고요. 뭐 굉장히 쉽고 간단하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주식이라는 거는 결국 싸게 사가지고 비싸게 팔면은 장땡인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남들보다 싸게 사서 남들보다 비싸게 팔 것인가? 세력이 살 때 같이 사가지고 세력이 팔 때 같이 팔면은 세력이 사는 곳이 곧 저점이고 세력이 파는 곳이 곧 고점이 되는 것입니다. 그럴 만한 시장 영향력을 갖췄기 때문에 우리가 이들을 세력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사실 절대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굉장히 어렵습니다. 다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쉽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저는 방앗간이니까요. 여러분들의 이 거친 주식은 방앗간에 맡기십시오. 010-6541-5051로 방아라고 적어서 여러분이 구독자이면 인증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은 요런 타점 나오는 종목 제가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장중에 여러분들의 수익률을 보존하기 위한 매도 대응까지도 제가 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이 하셔야 할 일은 단 하나, 아주 간단합니다. 010-6541-5051로 방아라고 요거 딱 두 글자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은 인증되신 겁니다. 뭐 그 이외에 다른 거 저는 여러분들한테 원하지도 않고 바라지도 않습니다. 제가 문자 보내드린 거 보셨죠? 그렇게 종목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따박따박 보내드립니다.